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9절로 40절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입니다. 지금은 신앙의 잠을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 깨어 있을 때라고 하십니다. 깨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지금은 말세 지말의 시기입니다. 신앙의 잠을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 눈을 크게 뜨고 준비하고 기다려야 하는 때입니다. 깨어서 이 시대의 표징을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성령님의 지혜가 없이는 그 누구도 이러한 영적인 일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분별함의 지혜는 오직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성령님을 내 마음에 모심으로 시대를 분별하는 분별력의 지혜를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차이점은 여유 있는 기름을 준비했는지 준비하지 않았는지에 있었습니다. 신랑이 생각보다 더디 오므로 등불이 꺼져갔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사러 나갔고 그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이미 문이 닫혀버린 것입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름 준비한 처녀들과 같습니다. 등불은 준비했지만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기름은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이 내 삶을 주장하시도록 기름을 채우는 일을 하루 일과 중 가장 소중한 최우선의 순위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성령의 기름을 미리 준비하며 기도의 등불을 항상 켜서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항상 깨어있어 말씀과 성령으로 기름 준비하는 지혜로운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